안녕하세요, 약한 남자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이네요. <laughs> 제가 오늘 세 가지를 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지금 오늘 출석 체크로 받은 오딘의 무기 형상 쿠폰. 보면은 제가 전설 도전을 딱 한 번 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하나, 그리고 제물로 아바타 전설 합성 리세한 거 요거 하나, 그리고 탈거 전설도전 리세 요거 하나. 이거 하나가 더 준비가 됐으면 딱 이 무기영상 합성까지 해서 딱 하나가 더 있었으면 실패를 하더라도 바로 도전이 가능한데 그것까지는 준비를 못했고요. 혹여나 이게 만약에 완성이 된다면은, 합성이 된다면은 뭐 가능은 하겠죠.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. 무기 영상이 제가 없어서 무기 영상을 좀 마지막으로 좀 하는 걸로 하고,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해보죠. 일단은 요게, 무기 영상은 한 번에 하는 게 낫겠죠. 일단 아바타 도전. 아바타 제가 지금 19투, 이거까지 하면 20투인데 지금 합성은 두 번 성공했습니다. 업적으로 하나 받고, 그래서 총 전설이 3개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만약에 성공한다 그러면은 4장판이 되는 시점인데, 일단 뭐 전설 뭐 아바타 탈 거 다 날라가도 되니까 무기 영상만 좀 떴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근데 지금 재물이 좀 많이 받쳐졌나? 이거 리셋을 해갖고 없네. 자, 길드에서는 2시간 전에 하나 나왔네요. 일단 도전 한번 가보죠. 대라 대라. 일단 합성 누르고 탁 아바타를 합성 눌렀습니다. 대라 대라. 하나 둘 셋. 역시. 역시 역시. 탈거 탈거 탈거. 옛날같처럼 코도 만져주고. 탈거 합성. 하나 둘 셋. 지급? 탈 거도 역시. 야, 마지막 난 무기 영상. 아씨, 자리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. 아스가르드로 가죠. 아스가르드. 아, 이 무기 영상만 떠주면은 뭐 바랄 게 없는데, 무기 영상은 리세도 안 되는 거라서 뭐. 아, 눈이 아프겠지만, 아, 눈이 너무 아프네. 아씨, 별로 자리가 별론데. 여기 가서 하죠. 동상 있는데 딱 가서 이렇게 딱 보고, 무기 영상. 이야, 제 도전권. 가시죠. 하나, 둘, 셋. 아, 이게 여기네, 이거. 아, 이게 바로 나오는 게 아니었네. 아씨, 바로 나오는 게 아니었네. 이런 젠장. 오씨. 아, 노래가 너무 발랄한데. 아씨. 오케이, 오케이. 기분 전환하고. 아, 가시죠. 진짜. 하나, 둘, 셋. 가자! 아, 이것도 실패. 다 실패네. 아씨. 세 개를 후려 깠는데 하나도 안 되네. 이것도 장판이네. 일단은 이거부터 해놓고, 이게 만약에 이게 만약에 이제 합성이 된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중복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도전 한번 가겠습니다. <laughs> 음악 슬프네 이거. 3연타. 와, 씨. 티어도 제일 낮은 거 나왔네 또. 아, 예, 명씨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영상인데 전설 아바타 도전, 전설 탈거, 무기영상 복구까지 해가지고 3연패네, 3연패. 아씨. 또 무기영상은 또 이렇게 나오니까 또 중복 한번 만들어서 다시 한번 도전하는 걸로 하고, 오랜만에 영상인데 좀 뭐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도 안 됐네요. 어그로만 끌겠네. <laughs> 약한 남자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